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계시록 17장 1절에서 6절입니다. 붉은 빛 짐승을 탄 여자, 가증한 것들의 어미. 오늘 본문을 죄의 창으로 보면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가 누구인지가 보입니다. 죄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17장 5절입니다. 그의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하였더라. 앞장의 다섯 번째에서 일곱 번째 대접까지는 종말에 세상 사람들에게 쏟아지는 하나님의 진노에 관한 계시입니다. 그 절정은 일곱 번째 대접으로 이로써 큰 바벨론이 완전히 멸망합니다. 17장과 18장의 계시는 큰 바벨론의 심판을 줌 렌즈로 확대한 것입니다. 이 큰 바벨론은 큰 음녀이며 많은 물 위에 앉은 자입니다. 천사는 이 물의 정체를 알려주었습니다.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네가 본 바 음녀가 앉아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즉 큰 바벨론은 방언이 다른 세상 나라 백성과 무리 위에 군림하는 초강대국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역대 큰 바벨론은 앗수르, 바벨론, 바사, 헬라, 로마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이 여자와 함께 땅의 왕들이 공존한다는 것입니다. 큰 바벨론은 제국이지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초강대국의 지위를 누리는 것이지 온 세상을 한 나라로 통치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것은 마치 오늘날 미국이 열방의 패권 국가로 자리매김한 것과 같습니다. 요한이 보니 이 여자는 붉은빛 짐승을 탔습니다. 이 짐승의 몸에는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습니다. 이것은 12장에 계시된 붉은 용, 곧 사탄입니다. 여자가 붉은빛 짐승을 탄 것은 큰 바벨론의 배후 세력이 사탄인 것을 말해줍니다. 즉 여자가 전면에 있지만 여자의 그림자 세력으로 물 밑에는 사탄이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상황에 대입하면 표면으로는 초강대국 미국이 세계 패권 국가로 나라들 위에 군림하지만 물밑에서 미국을 움직이는 그림자 세력, 곧 짐승의 세력은 엘리트 세력 혹은 금융 세력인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여자는 사탄의 속성을 세상에 드러내는 매개체에 불과합니다. 그 속성은 곧 짐승의 몸에 있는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로서 뿌리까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여자가 사탄의 속성들을 전파하는 전달 방식은 이 여자의 모습에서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그 여자는 자줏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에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자줏빛과 붉은빛 옷은 최상위 신분을 상징합니다. 이것은 큰 바벨론의 통치계층이 소수의 상류계층인 것을 말해줍니다. 이 여자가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민 것은 그 소수 상류계층이 전 세계 금융자본을 지배하고 있는 것을 나타냅니다. 이 여자의 손에 금잔이 있고 그 안에 가증한 물건과 그 여자의 음행에 더러운 것들이 가득한 것은 큰 바벨론이 스스로 고귀한 척하면서 실제로는 사탄 문화와 가치관에 취해 있는 것을 상징합니다. 이러한 사탄 문화와 가치관은 큰 바벨론 안에서 시행되는 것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천사는 이 여자를 큰 음녀라고 불렀는데 이는 큰 바벨론이 사탄 문화의 근원지이며 이 사탄 문화를 전 세계에 퍼뜨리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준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천사는 그 여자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고 했습니다. 그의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하였더라. 이것을 오늘날 상황에 적용하면 오늘날 패권국가인 미국의 할리우드 문화가 자리하고 있어 대중매체를 통해 전 세계로 사탄의 문화와 가치관, 곧 폭력과 섹스와 돈 숭배와 거짓 사상을 퍼뜨리는 것과 같습니다. 나는 큰 바벨론에서 흘러들어온 사탄 문화와 가치관을 분별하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적합니까? 이 여자는 사탄의 문화와 가치관에만 취해 있지 않고 성도들의 피와 예수님을 증언하는 증인들의 피에 취해 있습니다. 이것은 역대 세상에 존재한 큰 바벨론이 지닌 본색입니다. 이 시대 큰 바벨론인 미국은 기독교 정신으로 건국되었다고 알려져 있는데 물밑 현실을 보면 미국 건국 배후에는 붉은 빛 짐승 곧 사탄이 있습니다. 이 여자의 이마에 기록된 이름이 비밀이라고 했듯이 여자는 처음부터 속성을 드러내지 않고 비밀스럽게 간직하고 있다가 자기 때에 드러내는 것입니다. 오늘날 미국을 보면 마지막 때가 가까운 시점에 짐승의 속성을 드러내어 수많은 가증한 행위들을 합법화하고 있고 교회들을 핍박하여 진리를 전하지 못하게 막고 있습니다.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에 취했다고 했으니 교회를 핍박하고 말살하는 정도는 종말이 가까울수록 거칠고 거세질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런 미국의 현실을 보며 놀라는데 요한도 큰 바벨론의 본색을 보고 놀랐습니다. 본질이 마귀인데 마침내 비밀을 드러내는 것은 전혀 놀랄 일이 아닙니다.
또 내가 보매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한지라. 내가 그 여자를 보고 놀랍게 여기고 크게 놀랍게 여기니라. 주님, 세상 역사는 주께서 계시하신 말씀대로 진행됩니다. 주께서 계시로 보여주신 큰 바빌론은 막연한 나라가 아니며 예전 세상에 존재했고 지금까지 그 존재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영의 눈을 떠서 짐승의 본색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